가자. 뭐 뒤로 갈수록 더 쉬워져가지고 금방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순해. 동전 모으기. 점심이요? 30까지 찍고. 안돼! 어른이 되는데? 아이고. 개어렵다. 아, 항상 여기서 맞더라. 아이고. 그냥 쳐맞으면서 갈게. 이거 안 되겠어. 그래, 바로 이것이야. 더럽게 못 만들었어. 이렇게 가야 돼. 여기 비점프. 괜찮나? <laughs> 저게 안 되네. 오케이. 되게 친절하다. 하나 먹을 때마다 그냥 무조건 무조건 세이브해줘. <laughs> 그냥 무조건 세이브해요. 뭐냐? 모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세 개 모았다. 여기 안 들어갔죠? 기억이 안 난다. 들어갔네. 어디 안 들어갔지? 여긴가? 아, 여기네. 어? 아니, 타이밍 계속 어긋나네, 씨. 아이, 뭐야. 지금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이! 됐다. 따! 에라이, 씨. 아! 나이스. 그렇다. 됐구요. 4개 남았어? 아, 3개, 3개, 3개 남았어. 가운데 동전 있지? 떨어지는 도너츠를 딱 밟고 넘어가는 거다.
요거 짜증나네. 아, 요거 짜증나네 정말. 여기서 그냥 풀점프 뛰면은 저기 도너츠까지 되나? 정말 거지 같네 여기. 됐다. 어우씨, 개쓰레기 같았어 정말. 탈출. 2개 남았다. 파워. 아, 뭐야, 위로 가는 거였음. 아, 반대편임. 오케이. 마지막이다. 공중에서 떨어지는 스프링을 밟고 뛰는 거야? 아닌데, 여기로 가도 되는데? 이번에는 뛰어야 돼. 그래도 밑에 그 안전장치가 있기망정이죠. 없었으면은 난 머리 터졌다. 이거 너무 말도 안 돼요. 오, 됐다. 의외로 할만한가? 으우, 으우, 씨. 아우! 아, 됐는데. 으, 됐다. 아, 야, 겁나 고된 거 시키네. 베이비 마리오인데요. 자, 끝내주라. 끝내줘. Yes. 빵. 요거 다음에 이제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다음 거다. 나 이 친구 맵은 되게 많이 본 것 같아. 싱크빅한 방법이었어요. 자, 이건 뭐냐? 이번에도 뭔가 비슷한 것 같은데. 뭘까 이건? 뭐지? 어, 뭐야? 오? <laughs> 뭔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 피가 많이 있고요.
다 없어지네. 알겠다. 알아버렸어. 알아버렸어. 댕댕이를 어떻게 잘 이용해서, 댕댕이 아닐까 이거? 멍멍이를 이용해야 되는 듯. 뚜껑으로 댕댕이를 쳐서 올릴 수 없나요? 아이고. 근데 금세 돌아와. 말뚝을 박아야지만 얘가 풀려나는데, 이 자식이 오른쪽으로 볼 때, 오른쪽으로 살려주는 것 같아. 아이고. 그러니까 댕댕이를 뭔가 파워에 태워가지고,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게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얘를 어떻게 태운담? 댕댕이를 오른쪽으로 한번 보내볼게. 뭔가 될 것 같아요. 뭔가 될 것 같아 나. 스프링을 여기서 2단으로 요렇게로 한다. 나도 싱크빅하게 보여드림. 이렇게 해서 여기 수그리고 있어요. 그럼 얘가 튀지? 이게 튀잖아. 이거 거시기를 딱 하면은, 어라? <laughs> 안 되네. 자꾸 여기로 빠져버리는데. 이 레일을 이용하면은 가능해. 레일을 파워 위에 안착하는 방법. 그러니까 그것이가 중요한데. 어! 어! 아. <laughs> 아. 그러면 아. 아. 그러면은 아, 스프링을 두 개 준 이유가 있었군. 봐봐라. 이제 파워를 빼. 내놔. 이제 하단 까기 딱 해주고, 파워는 일단은 여기다가 내버려 넣어놔. 아, 뭐야? <laughs> 요렇게 조금씩 조금씩 치는 거야. 이 자식이. 아! 아우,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렵네, 이게.
최대한 멀리 멀리 보내자. 탁! 그렇지! 이제 멍멍이가 오른쪽으로. 탁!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진짜 똑똑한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laughs> 이것은 추천. 굉장히 똑똑하시네요.